마태복음 8장, 9장, 10장 말씀은 계속해서 이 치유 사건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오늘 8장에서도 이 치유 사건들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8장 5절에서 13절 말씀에 보시면 백부장의 종을 치유하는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적과 기사를 행할 때에 또 이처럼 치유 사건을 베풀 때에 반드시 의도가 있어요. 단지 치유하는 것이 아니라 이 치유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백부장의 종의 이 치유 사건을 통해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어떤 분이신가? 그 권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9절 말씀에 보시면 이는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이 말씀 이후에 8장 말씀에 보시면 이처럼 치유 사건이 나오는데 이 치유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서기관들과 격이 다른 그런 권위를 가지고 계신 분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백부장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또 믿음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백부장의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을 요구하시는지, 또 그 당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요구하시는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을 요구하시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을 이미 이처럼 백부장은 그 믿음을 가진 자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그 믿음을 칭찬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백부장 믿음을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오늘 말씀해 보시면 이 백부장의 하인이 여러분 병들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가버나움에서 이 백부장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백부장의 이 이야기를 듣고 7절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까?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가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백부장이 뭐라고 예수님께 대답합니까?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 우리 집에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말씀만 하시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은 바로 이 백부장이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말씀만 하셔도 우리 하인을 고칠 수 있는 그러한 분임을 이 백부장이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백부장의 믿음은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고칠 수 있는 분이심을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자신도 비록 이 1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있는 자이지만 자기 말로 군사들이 왔다 갔다 그렇게 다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말씀만 하시면 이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병이 고침을 받을 수 있다. 그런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 백부장의 믿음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니까 이 백부장의 믿음을, 이 믿음의 고백을 듣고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칭찬하십니까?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내가 만나보지 못하였다. 그렇게 이 백부장의 믿음을 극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믿음을 가지길 요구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여러분 그 많은 이적과 기사를 경험하고 바라보았지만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잘 성장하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백부장은 이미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 칭찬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을 칭찬해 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이 권위를 이 백부장이 인정해 주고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는 또 칭찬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는가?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는가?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가? 정말 중요한 질문을 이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는 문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를 어떻게 나는 인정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는가? 여러분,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 말씀은 예수님께서 큰 풍랑을 잠잠케 하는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풍랑 가운데에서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는가? 여러분, 큰 풍랑이 일어났을 때에 여러분, 이 제자들은 굉장히 놀라하며 어쩔 줄 몰라하며 그들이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배에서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 향하여서 달려가서 이 제자들이 말하기를 예수님, 예수님, 우리는 지금 죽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깨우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이 작은 자들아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며 아주 잔잔하게 만드신 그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건을 이 제자들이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풍랑이 굉장히 일어나서 자기 자신들은 정말 어쩔 줄 몰라 하며 내가 이제 죽게 되었구나, 그렇게 이제 풍랑을 바라보면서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을 들었어요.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풍랑이 일때에 하시는 일들을 경험하게 됐어요. 예수님께서 풍랑을 꾸짖으시고 풍랑을 잠잠케 하는 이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풍랑을 잠잠케 하는 사건을 통해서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려고 한 게 뭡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자연조차도 다스리시는 분이시고 또 이 사건을 경험함을 통해서 제자들의 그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여러분 그 의도가 이 속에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내 종이 낫겠나이다. 그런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까? 또 이 사건을 경험한 제자들이 이 사건을 경험하고 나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27절 말씀에 보시면 이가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이 사건을 경험하고 나서 예수님을 다르게 보았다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은 보통 분이 아니시구나. 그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이 제자들의 모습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서 크고 작은 풍랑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크고 작은 이 풍랑을 통해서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인식하고 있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바라보게 만들고 이 사건을 경험함을 통해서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바라보는 인식과 그 믿음이 변화되고 성숙하고 성장하는 그 믿음을 가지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훈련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풍랑을 잠잠케 하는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고 이전과 다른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는 백부장의 믿음을 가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삶의 풍랑을 만났을 때 이전처럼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과 다르게 정말 예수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풍랑을 이겨나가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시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도 그래요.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기를 원하고 진정으로 예수를 잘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원하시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매일 똑같은 삶 같지만 그 삶 가운데에는 삶의 사건들, 크고 작은 사건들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사건 가운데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가 귀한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의 삶을 이겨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갈릴리 이 가다라 지방에서 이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귀신들이 예수님을 만나자 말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 보내 주옵소서. 여러분, 귀신이 예수님을 너무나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씀하고 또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얼마든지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심을 정확하게 알고 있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치유 사건을 통해서도 예수님께서 어떤 메시지를 주길 원하시고 의도하는 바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특별히 이 복음서에 보시면 이 귀신 축출 사건을 통해서도 예수님께서 의도하시는 바가 있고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고 그 시대 사람들에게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 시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냐 하면 그 시대를 사단이 통치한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아직 다스리지 않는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다는 사실이고 메시아가 오셨다는 사실이고 하나님께서 이미 통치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 귀신 축출 사건을 통해서 가르치려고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귀신이 통치하고 있으면 귀신을 내쫓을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있기 때문에 귀신의 이 사단을 쫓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단이 사단을 쫓아낼 수가 없잖아요. 예수님께서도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인정하지 않았어요. 메시아가 오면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러한 변혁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대로 그들은 로마의 통치 아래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건 뭐냐 하면 메시아가 오면 이 로마의 이 압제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서 완전히 다른 그러한 세상이 펼쳐지고 그리고 다윗이 통치할 때처럼 그렇게 부강하고 모든 것이 새로워지는 그런 나라가 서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굳게 믿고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메시아가 오셨다고 하는데 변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생각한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아직 우리를 다스리고 있지 않다. 그렇게 그들은 생각하고 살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귀신 축출 사건을 통해서 가르치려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통치가 이미 임하였다는 사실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동시에 뭡니까? 메시아가 이미 이 땅에 왔다는 사실, 예수가 메시아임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고 싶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복음서에 보시면 예수님의 어떤 말씀과 예수님의 치유 사건, 이 귀신 축출 사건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가 메시아임을 여러분 증거하고 증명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서를 여러분 읽을 때에, 우리가 이 복음서를 읽을 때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의 메시아이심을 어떻게 증명하고 계시는가? 그리고 우리의 믿음에 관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믿음을 가지길 원하시는가? 그런 초점을 가지고 읽으시면 여러분 이 치유 사건이나 귀신 축출 사건들이 잘 이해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도 말씀하실 때에 어떤 비유들을 많이 들고 있습니까? 겨자씨 비유, 누룩 비유를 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생각이 틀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메시아가 오면 한순간에 모든 것이 변화될 것이라고 생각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겨자씨 비유, 누룩 비유를 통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나라는 처음에는 작지만 점점 커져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너희들 눈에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 않은 것처럼 미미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다는 것이고 이 하나님 나라가 점점 커져나가게 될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생각이 잘못됐다는 사실을 바로잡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귀신 축출 사건을 통해서 이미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이미 사단의 권세를 꺾으시고 이미 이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여러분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우리의 삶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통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모든 것이 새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러한 권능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여러분 병자를 치유하지 않았습니까? 똑같은 맥락이에요. 말씀으로 모든 것을 치유하고 고치고 어떤 문제든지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모든 것이 치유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새로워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자면 여러분, 이 마태복음 8장, 9장, 10장에 나와 있는 이 치유 사역은 단순히 치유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치유 사역을 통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구약의 이 예언되어진 메시아이심을, 약속된 메시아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치유 사건은 또 다른 의미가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하였다는 사실, 사단이 우리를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통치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또 치유 사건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가 하면 이 육체를 치유함을 통하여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육체적 고통뿐만 아니라 정서적 고통과 이 죄로 인한 고통, 모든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것이다. 궁극적인 구원을 예표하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치유 사건을 통해서 또 귀신 축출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말씀을 온전히 우리가 듣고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